코인왕자입니다. 오늘의 차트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텔라루멘 어떨까? 이번에 스텔라루멘이 잘 올라갔어요. 그죠? 13일날 급등 나오고 눌렸다가 어제 다시 올라가 줬는데, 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스텔라루멘은 이제 자기 영역을 좀 다 도달했다라고 좀 보여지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단기성입니다. 단기성. 단기에서 중기 포지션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시세면은 오히려 조금 무거울 수 있다. 왜냐면 지금 이제 여기 앞에 보게 되면은 과거에 이렇게 무거웠던 요 물량이 이렇게 크게 있죠. 산 같은 게. 자, 이 매물을 지금 소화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200원에서 한 210원 보는데 요 구간을 스텔라루멘이 최근에 두 번이나 도달을 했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 사실 어떻게 보면 많이 안 간 것처럼 좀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게 첫날에 70%에서 80% 갔다 왔고, 그 종가는 55%에 끝났고, 그리고 일주일 조정받고 어제 다시 갔는데 장중에 20%까지, 그리고 다시 눌렸습니다. 종가가 216원까지 갖다 눌렸고 최대는 238원까지 갖다 눌렸는데, 짧은 상승은 나올 수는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짧은 상승이 잠깐 이렇게 나올 수는 있지만 밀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정 구간이에요. 조정 구간. 조정 구간으로 우리가 좀 인식을 하자. 아, 스텔라루멘 좋기는 한데 아직 길게 보면은 더 갈 공간이 있지만 얘가 혹시라도 이렇게 내려와 버리게 된다면 80원까지 오게 된다면은 다시 또 200에 대한 저항값이 어떻게 해요? 커지게 돼요. 저항값이 자꾸 올라간다. 자, 그러면 이제 조정을 지금 얼마까지 좀 받을 수 있는 범위냐면 밑으로 봤을 때 사실 이제 하락을 좀 많이 열어놔야 돼요. 분봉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상승을 하다가 이탈 범위가 발생이 되었고, 장중에 혹시라도 190원이 깨진다고 한다면 그 이하까지 좀 내려올 수 있는 범위까지 최대한 열어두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스텔라루멘 이제 조정이 좀 올 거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이 좀 올 수 있다라는 거 좀 참고로 해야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 짧은 기대, 무슨 얘기냐면 비트가 최근에 이제 계속 눌렸습니다. 그죠? 자, 비트가 이제 계속 빠지긴 했는데 오늘부터죠. 이제 오늘부터 해서 비트코인이 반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꼭 오늘이다, 뭐 내일이다, 뭐 이런 건 아니어도 그냥 이제 오늘부터 그냥 이제 조금 이번 주까지는 계속 열어두던지 길게는 다음 주 초까지 상승을 열어놔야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동시에 그동안에 이제 조금 약반등 나왔다 눌렸던 애들이 누구죠? 네, 바로 캐시하고 그다음에 SV, 뭐 골드, 뭐 요런 애들. SV는 그래도 이쁘게 좀 올라가 줬네요. 예, 얘하고 골드도 있었고, 그죠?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따라갈 만한 애들도 있기 때문에 어제 얘기했던 거하고 추가해가지고 같이 한번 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전체적으로 만약에 이제 반등이 좀 나와준다고 한다면 반등이 세진 않을 거예요. 내가 보는 건 이제 센 반등 뭐 요런 걸 보는 거는 아닌데 적당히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짧게 가면은 뭐 하루 크게, 아니면 뭐 이거 이틀 정도까지, 짧게 짧게 간다면 한 3일까지 요렇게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 정도 반등만 좀 보고 있다. 그러니까 단순 반등, 요 단순 반등이 나와줄 때 오히려 좀 시장을 기대해 봐야 되는데, 만약에 세게 나온다 그러면 3950까지 올라갈 수 있는 요 언저리까지 요 정도, 그러니까 대략 예상 가격이 이제 요 정도가 좀 된다는 건데, 여기부터 해서 여기까지 공간을 좀 열어놔야 된다. 그래서 좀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부분들도 가능이 된다면 3900 이제 초자리죠. 초자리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저기를 시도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요렇게 봤을 때 3900 한 10만원 정도 되는데, 일단 공간 자체를 얼마 50만원까지 좀 열어놔야 된다. 요 사이에서 비트코인 조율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점이 발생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주목할 코인, 자, 매일같이 이제 보니까 하루에 한 번씩 꼭 코인들이 자리를 잡아주는 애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동안에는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은 사자마자 거의 간 케이스였는데, 지금은 조금만 한 단기로 조금만 끌고 간다면 거의 괜찮겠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매번 방송에서 그 어떤 뭐 좀 공략할 만한 코인들이나 보유하신 분들이 좀 가져갈 만한 코인들을 많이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계속 그 소개를 좀 해주기 뭐해가지고 오늘 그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채널에 오시면은 단타 칠 수 있는 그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 와서 접속하셔가지고 보셔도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이다 보니까 단타에 대한 부분은 이제 크게 언급은 안 할 것 같아요. 이게 사서 앞으로 이제 수익 나는 부분에 대해서만 가지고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자, 오늘은 이제 카바를 보셔야 됩니다. 카바, 굉장히 이제 뭐라 그럴까, 일부 좀 소외된 부분이 있었어요. 카바가. 그죠? 예, 이때 당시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악재 아닌 악재가 발생이 좀 됐죠.
카바도 이제 뭐 거래 중단할 뻔했고 이런 사태가 좀 있었는데 다행히 좀 해지가 되면서 거래도 좀 다시 들어와주는 이런 모양이 좀 잡혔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보게 되면은 지금 거래 대금이 100억도 안 돼요. 그죠? 한 45억 정도 어제 돌아간 게. 그래서 오늘 이제 추가로 봐야 될 거는 오늘 위치에서 카바를 단기 공략을 한다든지 보유하신 분들은 지루함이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여기 횡보 자리에서 내가 만약에 여기 내리고 와서 거래 들어가고 나서 보고 샀는데 그동안 거래 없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횡보가 좀 길어지고 있다. 요 횡보 속에서 혹시라도 시세가 붙게 된다면 뭐 단기 매매나 단타 할 수 있는 범위는 상당히 커질 수 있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짧게 먹을 수 있는 구간에 있어서 좋은 포지션이다. 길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길게 봐도 나쁘지는 않은데, 네, 길게 보는 거는 일단은 짧은 그 기준을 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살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은 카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항값이 일단은 제일 큰 자리가 여기죠. 1470원 정도. 그 다음에 여기 한 1300원 정도 되는데 이 두 개 구간이 약간 무겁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율을 좀 잘 해야 되겠죠. 여기에서 요 정도 조율로 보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요 정도로 좀 보든지 해가지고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 그 알트코인들 있죠. 시총이 높지 않은 코인들은 지금 계속해서 눌림 현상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알트코인 중에서 시세를 크게 준 애들은 없어요. 오늘 이제 별도로 또 이제 뭐 펀디엑스나 덤프나 이제 이런 애들 좀 움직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펀디엑스도 시총이 굉장히 높은 애였지만 지금 보게 되면은 시총이 1000억짜리가 돼버렸죠. 그러면 이제 얘를 또 놓고 봤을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세가 좀 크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간 애들 말고 못 간 애들일수록 공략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1155원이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 그동안에 이제 좀 지루함이 많이 벗어날 것 같다. 이렇게 좀 보여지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제가 보는 이제 상승폭은 이번에 혹시라도 카바가 잘 올라와 주면 요 정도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 정도 시세 비슷하거나 비슷 또는 그 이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보다 강할 것 같진 않아요. 얘보다는 그러니까 비슷하거나 그 기준 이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공략하신다면은 이번에 카바도 괜찮게 좀 먹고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어제 봤었던 그 리플을 좀 봐야 되는데, 리플도 보게 됐을 때 어제 장중에는 뭐 1100원까지 거의 갔다 오긴 했지만 힘이 많이 약해진 상태예요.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세는 사실 아까 전에 봤던 우리 스텔라보다는 훨씬 더 좋아요. 세기로 봤을 때. 스텔라랑 리플하고 굳이 따진다면 지금 리플의 힘이 훨씬 더 좋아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은 있습니다. 리플이가. 근데 그 반면에 스텔라는 지금 단기 저항이 좀 세고 어제 시세를 또 잘 줬기 때문에 어제로 놓고 보면은 리플보다는 잘 갔다고 봐야 돼요. 리플도 안 간 건 아닌데. 그래서 요런 범위 내에서 좀 보면 될 것 같고, 리플은 사실 여기서 이제 뭐 어느 정도 살짝만 조정받고 간다고 하더라도 세게 칠 수 있는 공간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손절선까지 오고 있지 않죠. 아직까지 여기도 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비중 관리, 비중을 좀 줄인다든지 뭐 요렇게 좀 작업을 좀 하면 될 것 같고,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리플하고 비슷한 케이스로 해서 뭐 거의 같이 올라갔다고 봐야 되는데 흐름이 좀 어중간합니다, 스텔라가. 그래서 오히려 스텔라는 좀 정리 쪽으로 보고, 리플은 다시 한번 시세를 좀 분출할 수 있을지 여부를 놓고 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좀 쉬었다 갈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 자, 지금까지는 이렇게 우상향 패턴으로 잘 올라가 줬는데 한 가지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여기 앞전 저항 1040짜리를 돌파시켜줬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지켜주는지 봐야 돼요. 여기 지켜준다고 했을 땐 당연히 1100 이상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좀 마련이 될 거다. 이렇게 좀 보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조금 길게 본다고 하더라도 아마 이번 주부터 이번 주 조금 더 간다고 하더라도 다음 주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리플은. 그 다음에 스텔라도 마찬가지. 스텔라도 다음 주까지는 조정이 좀 이어질 수 있다 보니까 요 두 개 코인들, 최근에 이제 급등했던 코인들 중에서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목요일이니까 밤 8시에 공개 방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 8시에 상황이 봐서 뭐 단타 칠 수 있는 게 있으면 좀 진행을 해보고 거기에다가 비트 시장 체크를 겸해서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밤 8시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